3학년 1학기 4단원 곱셈 몇십 몇 곱하기 몇을 알아볼까요? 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15자리에서 올림이 있어서 100이 됐네 라고 해서 답은 123이지만 그 100이 10개짜리 10개에서 100개짜리 하나로 변하는 거. 15자리에서 올림이 있는 걸 배웠어요. 오늘은 어떤 상황인지 볼게요. 오늘은 예를 들면 어떤 가방고리를 만들려고 하는데 구슬이 하나 만드는데 15개 필요해. 5개 만들고 싶은데 그럼 몇 개 필요하지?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5가 5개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걸 어떻게 계산할까요? 그래서 포크레인, 양손 포크레인만 출동하면 되죠. 10모형 모으고 1모형 모아서 합해서 이만큼 필요해 라고 하면 되죠. 자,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15 곱하기 5가 뭔데? 라고 하면 이렇게 필요해 라고 해서 먼저 보여줘봐 라고 하는 거. 15가 5번 있을 경우 있어야 된단 말이야 라고 해서 이렇게 15가 5번 이렇게 필요합니다. 그 다음 이거는 그러면 어떻게 말하는 건데 15가 5번 또는 15씩 5번 이렇게 표시합니다. 그럼 한번 써봐 라고 하면 아주 유치하게 덧셈식으로 쓰면 15 더하기 15가 5번이니까 이렇게 멋있는 곱셈식으로 쓰면 15가 여러 번 있어. 몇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자, 거미줄 작전으로 이렇게 15가 5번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계산을 해볼까 라는 거죠. 오늘은 옮기기가 힘드니까 계산을 여기서 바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15 곱하기 5야. 자, 15가 5번 있는 건데 어떻게 계산할 건지. 자, 포크레인이 가는 순서를 수카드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15씩 5번이야 라고 해서는 어디 갔을까는 이렇게 해볼까는. 자, 포크레인 준비 해볼까요? 5, 5, 5, 5, 5, 5, 5, 5가 5번 있다. 5 곱하기 5. 그 다음 10, 10, 10, 10, 10, 10이 5번 있다. 정답을 발표하겠습니다. 합하면 끝이죠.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해보면 5 곱하기 5, 10 곱하기 5. 그래서 다 가져버릴 거야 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제 세볼게요. 얼마인지. 자, 5, 25.
진짜 25개인가 볼게요. 2, 4, 6, 8, 10, 2, 4, 6, 8, 10. 그러네요. 25개네요. 자, 그러면 아이고 이렇게 세기 힘드니까 우리 1학년 때 배웠죠? 자, 10이 되면 10개짜리 낱개가 10개가 되면 변신할 수 있는 엄청난 자격증이 있어요. 자, 10으로 변신. 2, 3, 4, 5, 6, 7, 8, 9, 10. 10으로 변신합니다. 짜잔. 그러면 정답은 50, 25일까요? 아니죠. 10개짜리는 아까 10개 신모형 하나씩 5개는 신모형 5개. 20, 50, 25가 아니라 이거 더해주세요 라고 해서 왜 이렇게 안 가냐면 이거는 신모형을 모은 거잖아요. 너는 1모형에서 올라왔잖아. 그러니까 나중에 더해주는 거죠. 다 합치면 75. 자, 나중에 이걸 더해줘야 되는구나. 75입니다. 이거 잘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만약에 이거를 신의 단계로 쓰면 어떻게 쓰는지 선생님과 함께 써보면 낱개 곱하면 5, 5, 25. 너는 기다려. 아직 묶음 안 곱해서 신모형 곱하면 신모형 하나씩 5개. 신모형 1이 5번 있으면 5. 그런데 사실은 요거 합해야 되니까 아니야, 5가 아니야. 요거 합하면 그렇구나, 75구나 라고 써야 돼요. 이렇게 써도 됩니다. 그래서 요거 2예요. 그러면 5, 25 여기 있네. 신모형 하나씩, 신모형 한 개씩 5개면 50도 여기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요 2가 바로 나중에 더할 때 나도 더해줘 라고 1모형에서 올라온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요것을 한번 더 해볼게요. 이거를 다른 문제로 한 번만 여기다가 더 해볼게요. 여기다가 한번 더 해보면 되겠다. 이거는 어려운 문제라서 한 번만 여기다 더 해볼게요. 자, 이거는 이번에는 뭘로 할 건가 하면 14, 24 곱하기 4로 한번 해볼까요? 24 곱하기 3. 24 곱하기 3. 그러면 뭐가 보여? 기다려. 24가 3번 있어. 라고 해서 24.
2, 3, 4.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더 봅시다. 24, 24, 24. 24가 4번 보여. 그렇구나. 그럼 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하지? 낮게 1모형 곱하고 10모형 곱해서 다 가져버릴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해볼까요? 자, 윙윙 손만 하면 돼요. 4, 4, 4. 4가 3번 있다. 4, 3, 12. 오, 10이다. 일단 만들어 놓고 6, 7, 8. 자, 너 이제 10모형이니까 이따 애들 모았을 때 너 가서 이렇게 더해. 그 다음에 20, 20, 20. 자, 모은 거 답은 합하면 끝나. 요렇게. 자, 이제 합하자. 아까 모은 12개에서 있고 10개짜리 2개씩 3개는 10개짜리 6개. 자, 6개죠? 둘, 넷, 6개. 답은 더했으니까 요거까지 더해가지고 요거 더해줄 거야. 72 라는 거죠. 자, 이거를 세로 세모로 쓰면 자, 32. 아까 12개였어. 그치? 자, 올라가 있어. 그 다음에 묶음. 10모형 곱하면 6개인데 여기 있는 것까지 함께 다 더하면 72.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공책에다가 엄청 재밌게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방금 했던 거 이제 풀어보면 자, 15 곱하기 5 보여줘봐. 안 해도 되지만 한번 그림으로 그려보면 훨씬 더 재밌어요. 보여줘봐 라고 하면 15, 15, 15, 15, 둘, 셋, 다섯, 됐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갈 건데? 낱개 곱하고 10모양 묶음 곱해서 다 내 거다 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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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5, 25. 내려오기 귀찮으면 이렇게 할게요. 자, 여기다 이제 그림 그리고 5, 5, 25면 이렇게 10개짜리 변신해서 이렇게 모여지겠다. 그쵸? 그 다음에 10개씩 묶음 5개 그러면 50 이렇게 모아지겠다. 이렇게 묶음 하나, 5개, 75. 이것도 진짜 맞나 볼까? 75. 진짜네. 그쵸? 이렇게 그림을 그려도 됩니다. 모았다고 치고.
자, 그럼 다른 문제, 세로셈으로 한번 풀어볼까요? 15를 15 곱하기 5는 5, 5, 25. 자, 하나씩, 그쵸? 10모형 하나씩 5번이 5 더하면 끝. 이렇게 써도 되고요. 선생님, 저는 신의 단계로 쓸래요. 5, 5, 25, 1호는 5, 6, 7 바로 쓸 거예요. 이렇게 써도 됩니다. 한 문제만 더 할게요. 이번엔 그림도 안 그릴게요. 17 곱하기 5. 그려야 되나? 이렇게 그려볼게요. 10, 7, 7, 10, 7, 10, 7. 이게 10이고 여기에 7. 이게 10이고 여기에 7이 있다고 생각해. 이렇게 그려볼게요. 그렇죠? 아무튼 어떻게 할 건데? 자, 1모형 모으러 갈 거고요. 10모형 모으러 갈 거예요. 그래, 다 내가 가져버릴 거예요. 이런 거죠. 자, 그럼 생각해보자. 이것들을 윙윙윙윙윙 모으면 7, 5, 35. 오, 35라서 10개짜리 다 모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35 이렇게 되겠다. 그 다음에 10모형 10, 10, 10, 10, 10. 10개씩 묶음 5번을 모으러 가면 10모형 5개가 되겠다. 하나, 둘, 셋, 넷, 5개. 이거 다 내 거야 라고 하면, 자, 낱개 5개 내 거, 묶음 이만큼 모으면 8개. 그쵸? 5개에서 3개. 자, 이걸 세로셈으로 쓰면 17 곱하기 5. 힘든 친구는 7, 5, 35, 10개씩 이렇게 묶을 거야. 그 다음에 낱개 곱하고 10모형 5인데 여기 있는 거 3개랑 더해. 그러면 8. 그래도 되고 나는 선생님 그냥 풀고 싶어요. 7, 5, 35. 1호는 5, 6, 7, 8, 85. 어떻게 풀어도 됩니다. 힘든 친구들은 여기 옆에다가 1을 7을 모으면 포크레인을 모으면 이렇게 모아질 거야. 그래서 10개 넘으니까 이렇게 미리 해놓고 그 다음에 10모형 모으러 가서 한꺼번에 다 내 거다 라고 이제 10모형 다 합쳐야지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교과서에 나온 거나 문제집에 나온 거나 이제 문제를 가지고 여러 가지로 한번 연습해 보세요.